여러분은 아버지랑 단둘이 해외여행을 가본 적이 있으신가요? 저는 솔직히 이번이 처음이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최근에 일본을 자주 다녀오는 모습을 보시고 아버지도 많이 가고 싶으셨나봐요. 그래서 이번에는 아버지와 단둘이 오사카 여행을 떠나기로 했습니다. 오사카로 선택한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는 제가 처음으로 일본에 간 곳이 오사카였습니다. 그때도 아빠랑 형이랑 갔었는데 아빠한테는 그때 기억이 좋게 남아있다고 하십니다. 물론 이번에는 형이 없네요. 아, 형은 물론 잘 살고 있습니다. 두 번째 이유는 항공편이 너무나도 저렴했습니다. 아빠랑 일본 항공편을 알아보는데 오사카가 정말 저렴하더라고요. 편도가 아닌 왕복인데도 십이만 원이더라고요. 이건 뭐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. 그렇게 아빠와 저는 오사카로 떠났습니다. 첫 번째 목적지는 아빠가 장난감을 좋아하셔서 덴덴타운 쪽으로 향했는데요. 구경 전에 아빠가 텐동이 드시고 싶다고 하셔서 근처에 있는 텐동집부터 갔습니다. 마침 또 이 집이 예전에 한국 티비 프로그램에 나왔다고 하더라고요. 저희는 새우 안하고 텐동으로 주문해봤는데 여기가 자리가 좁은 것 빼고는 가격도 그렇고 맛도 그렇고 양호했던 것 같습니다. 아빠도 되게 만족하시면서 드셨어요. 식사 후에는 애니메이트를 갔는데
아, 근데 왜 칠천 원 사겠어?
저는 안 사죠. <laughs> 아버지가 심상치 않은 가격들을 보고 놀라시더라고요.
칠백십오.
그 후에도 약 두 시간 동안 다양한 장난감들을 보셨는데 그 중에서도 이 똥 장난감이 마음에 드셨는지 구매를 하신다고 하셨어요. 유명해지면 똥을 싸도 박수를 쳐준다는데 똥을 사도 박수를 쳐주려나요? 그렇게 저희는 체크인 시간이 다 돼서 숙소로 향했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숙소가 하루에 칠만 육천 원 정도인데 이렇게 부엌도 있고 침대도 널찍해서 되게 좋더라고요. 안에 세탁기와 전자레인지도 있어 상당히 만족했습니다. 그렇게 짐을 두고 저희는 저녁을 먹기 위해 나왔는데요. 특별하게 갈 집을 찾지는 않고 걷다가 괜찮은 곳으로 들어가기로 했습니다. 그렇게 저희는 한 시간을 걸었고 드디어 어떤 타코야키 가게에 들어가게 됩니다.
Welcome to Japan. 사와 먹을까? 남아 먹을까?
아, 사과 안 드셔보셨잖아요. 사과 먹어보세요.
어. 레몬이 맛있어?
아, 저는 레몬이 맛있어요.
그러면 일단 나도 레몬 먹을래. 괜히 토마토 먹었다가.
토마토는 <laughs> 옛날에 먹어본 것 같은데 맛은 있어요. 건강한 맛술인데.
물어볼까? 토마토 사와 어떠냐고? 그거 어떻게 물어봐?
すいません。トマトサワー飲んだことありますか？
あ、僕はまだお酒飲める年齢じゃないんで。
あ、あれにはないです。미성년자。
아, 무슨 집이지? 도리야케? 아, 야키도리.
아,
거기보다 이게 나은 것 같아. 와, 타코야키가 이렇게 맛있다는 건 난 처음 느끼네. 문어 크게 시키지. 그럼 가라야키 하나 시켜. 오, 문어, 문어.
<laughs> 맛있어요? 근데 방금에서 맛있을 것 같긴 해요.
잘 튀김이지.
잘 튀겨요?
응. 맛있어. 아, 진짜 맛있어.
양이 촉촉해.
아, 근데 <laughs> 맛있네요.
촉촉하다니까. 내, 음, 이거 얼마야?
야, 근데 맛있네. 사천오백 원이네.
음, 음, 맞아, 맞아.
이거네. 가라아게.
카라야.
밥, 밥 먹고 싶은 맛이야.
어, 나도 밥 생각나. 음, 미친 맛이다.
マヨネーズ、カツオ、青のりかけてあり ます。
맥주 그렇게 안 좋아하는데, 와, 일본 오니까 맥주 너무 맛있다. 두 개 들었어.
아, 그래요?
어, 두 개 들었.
하나에 두 개 들었어요?
아, 두 개 깠다.
아,
어쩐지 깔 때 힘들었어.
<laughs> 그렇죠.
ありがとう.
아까 금방 먹어요, 먹다 보면.
お待たせしました。たこ焼きです。
아이, ありがとう.
こっちが醤油で、こっちがソースです。
응, ありがとう.
熱いんで気をつけてください。
일본인이 너무 친절해.
아, 근데 진짜 다 친절하시긴 해요.
우리는 안 그랬잖아.
아니, 저희도 뭐 친절한 분들은 친절하시죠.
와, 어,
근데 확실히 방금 한 거는 다 맛있는 것 같아요.
여기 사람들도 이걸 마- 타코야키를 많이 먹네.
맛있네요.
나는 아까 처음에 텐동 먹었을 때 거기 와 진짜 장인집 맞아. 옆에서 할아버지가 그죠?
거의 가격 대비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.
아우 진짜 맛있게 먹었어. 와 너무 만족. 여기까지 걸어온 보람이 있다. 아 진짜 맛있어. 요거 마지막 잔을 먹고 일어났다. 만족.
그렇게 숙소 돌아가기는 배가 좀 남아서 라면집에서 라면도 먹고 숙소에서 한 잔을 더 먹고 나서야 첫날이 끝이 났습니다. 두 번째 날은 고베를 가보고 싶다고 하셔서 아침부터 고베로 향했습니다. 여기서 그냥 가면 재미없으니까 저희는 핸드폰 없이 고베에 있는 스테이크집을 찾아가기로 했습니다. 고베까지는 안내 지도가 잘 되어 있어 쉽게 도착을 했는데 역에서 아빠가 가고 싶어하는 스테이크집 찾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주변 분들에게 여쭤보기로 했습니다.
ステーキランドは多分ね、ジェイアールの北側あると思います。
はい。はい。그렇게 저희는 북쪽으로 다시 향했는데요. 고베가 스테이크집이 너무 많아서 찾기가 힘들더라고요. 그러던 중
어, 남자 왠지 고기 좀 먹을 것 같지 않아?
<laughs> 거기 물어봐요? えっと、すいません。あ、えっと、すいません。ステーキランドはどこにありますか？ず、ずっと、あ、はい。
途中まで、途中まで行きます。うちの職場もステーキ屋さんなんですよ。
はい。ああ、安いですか？
安くは。
安くないですか？ <laughs> 아, 일도, 일도 스테이크집에서 하신대요. 지금 일을.
あ
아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、いい。
<laughs> 아, 仕事は <laughs> なんかライバルお店で紹介で大丈夫かな。
あ、いやいやいやいやいや。ここをこう左に入るとあります。
はい。あ、左手ありますか。あー、はい、あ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그렇게 저희는 드디어 스테이크랜드를 찾게 되었습니다.
우리는 핸드폰 안 썼다. <laughs>
아빠가 유튜브를 엄청 찾아보셨는데 고베규가 그냥 먹기는 비싼데 여기 점심 메뉴로는 좀 저렴하게 먹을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. 저희는 좀 일찍 와서 그런지 웨이팅 없이 바로 들어갔습니다. 안에 들어가 보니 이렇게 철판 앞에서 직접 요리를 해주시더라고요.
가격은 한국 돈으로 약 삼만 삼천 원으로 구성은 고베규 백오십 그램에 야채와 밥, 된장국, 그리고 주스 혹은 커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저는 미디움으로 먹어봤는데 솔직하게 부드러운 게 맛은 있었는데 제가 고기를 잘 몰라서 이 분위기라면 어떤 고기를 주셔도 저는 맛있게 먹었을 것 같긴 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 대접받는 느낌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렇게 아빠도 저도 만족하면서 맛있게 먹고 나왔네요. 그 다음으로는 고베에 오면 꼭 가야 한다는 랜드마크가 있다고 해서 가보기로 했습니다. 가는 길에 차이나타운도 있어서 한번 구경을 하면서 갔는데 여기가 엄청 거리도 크고 이 더운 날씨에도 사람이 아주 가득가득 하더라고요. 차이나타운에서 조금 더 가시면 이렇게 바다가 나오는데 이곳에 이제 아빠가 찾으시던 사진 스팟이 있습니다. 저기 약간 줄 서서 찍는 것 같은데?
저기, 저기는 저기지. 완전 뭐라 그러지? 저 증명사진 찍는데 사이에.
고베라는 글씨가 써있는 사진 명소인데 아빠가 보신 유튜버에서 여기를 꼭 가라고 하셨나봐요. 그렇게 줄을 서서 아빠 사진 한 장 찍어드렸습니다. 저는 이 타워 view가 더 이쁜 것 같긴 한데 라고 말하니 아빠가 타워랑도 한 장 찍어달라고 해서 하나 더 찍어드렸네요. 날이 더워서 타워 근처에 있는 스타벅스에서 커피 한 잔을 하고 근처에 있는 시장 구경을 하기로 했습니다. 아빠의 목표는 볼펜심을 사는 것이었는데요. 때마침 너무 좋은 문구 가게가 있어서 볼펜심을 아주 잔뜩 사셨답니다. 이 길거리가 시장이 꽤나 커서 구경하는 재미가 좀 있었는데 이 중에 중고 가게도 있더라고요. 거기에는 어디서 본 듯한 얼굴도 계셨습니다.
카리나 맞나? 얼마예요?
오백 엔.
확실히 중고네다.
어, 근데 이거 되게 좋은 우산이야. 오, 삼백 엔.
그렇게 아빠랑 저는 두 시간 정도 구경을 하다가 고베를 벗어났습니다. 아빠가 고베를 떠날 때쯤 하신 말씀이 있는데 고베는 한 번 더 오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만큼 아빠는 정말 만족하셨던 것 같아요. 저희가 고베를 조금 빨리 떠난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는 다음 이야기. 아빠와 도넛 무한 리필에 가게 된 주인장. 그들은 과연 도넛을 몇 개를 먹을 수 있을까요?